안녕하세요. 오늘 시편 사 편으로 기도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한번 기도 읽어보고, 아니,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하나님, 음, 우리가 시편을 통해 기도를 배우고자 합니다. 오늘 볼 시편 사 편 가운데서 나의 마음을 다스리는 아버지 기도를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시편 사 편의 제목을 붙인다면은 마음을 다스리는 기도예요. 한번 읽어보고 얘기해 봅시다. 시편은 기도문이에요. 기도 배우려고 하는 거예요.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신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마음을 다스리는 기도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내 마음이 뭐가 들어가면 꽉 찰까요? 내 마음이 뭐가 들어가면 만족할까요? 우리는 만족이나 기쁨을 생각하면은 되게 자극을 떠올려요. 돈이 많아진다, 혹은 아주 이쁜 여자, 혹은 아주 멋진 남자와 나와 함께한다, 혹은 내가 그렇게 된다. 그러니까 뭔가 사람에게 자극을 주고 받을 수 있으면은 내 마음이 채워진다 보지만 마음은 자극으로 채워지지 않습니다. 기쁨은 쾌락을 주지만, 아니, 자극은 쾌락을 주지만 기쁨은 어, 쾌락, 자극으로 오지 않아요. 기쁨은 찾아내는 거예요. 성경을 치자면은. 그러니까 내 마음 역시 계속 자극을 줘봤자 나중엔 그 자극이 지겨워져요. 그러니까 더 큰 자극, 더 큰 자극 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시편 사 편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이제 뭔가 되게 지루해서 쓴 시가 아니라 뭐 자극 얘기했지만 뭔가 되게 불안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보면은 뭔가 곤란 중에 있고 나에게 어떤 거짓을 구한 자가 있고 어, 이렇게 나를 수군수군한 자들이 있을 때인데 그 모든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편 기자가 기도를 통하여서 자신의 마음을 다스립니다. 마음을 다스릴 때 그 마음을 명령해요. 너희는 여호와를 바라봐라. 너는 여호와를 의지하라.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 주시옵소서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이 마음을 다스리는 것은 정말 다스리는 거예요. 마음을 나의 마음으로 하여금 네 마음대로 해봐. 아니, 가만 잠잠해져 그게 아니라 내 마음아 여호와를 바라봐라. 내 마음아 여호와를 찾으라라고 하는 것이죠. 마지막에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까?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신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마음이 여호와께만 붙어있게 한다는 것이에요. 정말 대단하죠.
그러니까 마음에 뭐가 차 있느냐가 어, 나를 어떻게 불안하게도 만들고 괴롭게도 만들어요. 내 마음에 어, 계속해서 뭔가 내가 자극받는 것들, 저, 뭐 저는 요즘에 뭐 소설을 읽고 있는데 그 소설을 계속 머릿속에 있으면요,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고 그것 때문에 일도 못하고 뭔가 집중도 못하게 되죠. 그것이 마음에 있으니까. 그러나 그 마음을 붙잡아서 여호와께 내놓았을 때 여호와께서는 내 마음으로 하여금 내가 해야 될 그 일에 집중하게 만드시거든요. 또 불안한 것도 많죠. 뭐 저는 개척교회니까 어 제가 기도하는 것 중에 한 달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그게 있거든요. 한 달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그것만 잠겨 있으면은 되게 불안해요. 내가 기도한다고 한 달 일용할 양식이 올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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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호와께 맡겨보는 거예요. 한번 한 달, 그래 한 달 맡겨보자. 한 달 어떻게 되나? 맡겨봤더니만 오더라는 거죠. 그것이 쌓이게 되면 믿음이란 것이 되고, 그것이 쌓이게 되면은 내 마음을 어지러울 때, 내 마음에 하늘 막 올라가 있을 때 마음을 다스리게 돼요. 내 마음아 여호와를 바라봐라. 내 마음아 여호와께 집중해라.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다스리십시다. 내 마음으로 하여금 여호와를 바라보게 하십시다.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를 따라가게 하십시다. 우리가 우리 마음 따라가면 안 됩니다. 불교에서는 마음에 답이 있다 얘기하지만 마음에 답 없어요. 성경에는 마음을 이렇게 얘기하죠. 가장 썩은 것 중에 가장 부패한 게 마음, 인간의 마음이다라고 말이죠. 우리 마음엔 답이 없습니다. 답은 주님께 있어요. 우리 마음을 쳐서 주님께 복종시켜야 됩니다. 그 은혜가 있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시편 사 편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는 기도를 봅니다. 주님, 우리 마음을 우리가 다스리게 하소서. 하늘 위로 올라가고 싶을 때, 땅 밑으로 숨고 싶을 때 주님도 바라보게 하소서. 주님도 바라보게 하소서. 내 마음이 주님도 바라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내일 봅시다.